한번 가보자. 음, 구백사십구 번을 한번 보면, 음, 자, 일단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기본 베이스로 시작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삼분의 에이비를 k 대 이 마이너스 k로 내분한다고 했으니까 직접 적어야지 뭐. 자, 얼마? 일, 마이너스 삼. 그리고 b는 마이너스 사, 육. 몇 대 몇으로? k 대 이 마이너스 k로 외분한대. 아, 미안. 내분한대. 자, 그래. 그럼 내분을 하자고. 그럼 여러분들이 어, 머릿속에 한번 어, 한번 알고리즘 찾아보자고. 음, 세워보자고. 그래, 그럼 내분점을 구하자. 내분점을 표현을 하자. 자, 내분점을 표현을 하는데 그 점이 이사분면 위에 있대. 자, 이사분면이라는 특징 제한을 줬어. 이사분면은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어야 돼? x좌표가 음수죠. 또 y좌표는 양수죠. 아, 그러니까 우리가 구한 그 내분점을 이렇게 음수와 양수로 조건을 걸어서 풀어주면 뭔가가 답이 나오겠지. 그럼 한번 내분점부터 구해보자. 자, 요 폼을 가지고 내분점 구하자. 자, 얼마? 두 개를 더해야겠죠? 더하면 얼마? 이분의 항상 얘 n부터 크로스 먼저 갈게요. 그럼 얼마? 마이너스 사 케이 내분점이니까 더하기 그 다음 크로스 얘 이 마이너스 k가 되고요. 역시 분모 똑같이 이분의가 되고 k부터 여기 크로스 먼저 가니까 육 케이 더하기 이번에는 이렇게 되니까 이런 거 헷갈리니까 그냥 적어. 일단 머리로 눈으로만 하지 말고 그냥 손으로 아, 이거는 충분히 실수할 수 있어 라는 건 그냥 이렇게 적어놓고 계산을 하면 돼. 자, 됐네. 그럼 요게 x좌표, 이 녀석이 y좌표야. 이사분면 위에 있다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어떻게 하겠어? 아, x좌표 얘는 바로 여기서 정리할까요? 얼마? 마이너스 오 케이 더하기 이라는 요 x좌표가 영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쵸? x좌표만 음수고 y좌표는 어, 음수 두 가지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안 되잖아. x도 음수고 y는 양수여야 되는 거잖아. 두 개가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로 가야겠죠? 자, 그리고 y좌표 이분의 얼마? 육 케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삼 케이니까 구 케이 마이너스 육은 영보다 커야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요 일 번 내용 풀어줄게요. 얘는 어떻게 보니까 이제 연립부등식이 돼버렸네. 자, 그럼 갑니다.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 아이고.
마이너스 오 케이 더하기 이가 영보다 작은 거죠. 왜? 난 지금 양변에 이라는 어, 양수를 곱했으니까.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오 케이는 이보다 크니까 케이는 오분의 이보다 크다라는 일단 조건이 하나가 나옵니다. 네모 박스 됐죠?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연립부등식도 풀어볼게요. 역시 구 케이 마이너스 육은 영보다 크다. 따라서 구 케이는 육보다 크니까 케이는 삼분의 이보다 크다가 나왔습니다. 자, 어떻게 해요? 우리는 공통 부분을 찾아줘야 되죠. 그쵸? 공통 부분을 찾아줘야 되니까 풀어보자고.